워터밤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름 음악 페스티벌 중 하나로 매년 레전드를 갱신하고 있다. 화끈한 퍼포먼스로 워터밤 전설이 된 아이돌은 누가 있을까? 선미. 이천십팔 년 진행한 워터밤에서 선미는 구찌 수영복에 청반바지를 입은 의상과 함께 역대급 레전드 무대를 선보였다. 직캠 영상은 이십사 년 현재까지 조회수 이천삼백만 회 이상을 기록하며 워터밤 여신이라는 단어를 처음 만들어냈다. 노래 가시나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등 히트곡 메들리로 역대급 무대를 보여줬으며 특히 과감한 퍼포먼스 의상과 함께 숨겨진 볼륨감이 드러나 화제가 되었다. 권은비. 권은비는 작년 워터밤 여신으로 대한민국 아이돌 원톱 글래머로 완벽한 몸매를 뽐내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일본에서 진행된 워터밤에서 청량한 하늘색 비키니 탑과 흰색 플리츠 스커트와 시스루 그리고 레드 비키니와 블랙 조합의 의상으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십삼 년 유월 워터밤 무대 퍼포먼스 직캠 영상은 며칠 되지 않아 조회수 오백만 회를 기록하며 워터밤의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되었으며 이후 워터밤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지원. 시그니처 걸그룹의 지원은 아담한 체구이지만 볼륨감 있는 몸매로 새롭게 떠오르는 청순 글래머 여신으로 디제이 제트비와 에이션이 함께 무대를 선보였다. 서울에서 진행된 워터밤 이후 유튜브 직캠 영상은 업로드된 지 삼 일 만에 조회수 오십만 회가 넘었다. 해맑은 미소와 압도적인 피지컬로 순둥순둥한 강아지상인 시그니처 지원은 올해의 워터밤 여신으로 권은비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을까?